묘량면 영양리 일원에 묘량 농공단지가 조성됩니다. 대마산단에 입주할 5개 기업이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영광군이 종교문화유적지 웹툰을 제작해 관광 홍보자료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무허가 축사 적법화 TF팀이 대책회의를 열고 추진사항을 논의했습니다. 제3기 영광여성자치대학이 2월 26일 개강했습니다. 영광군이 참조기 해상 가두리 계약 양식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영광군 공직자들이 설을 앞두고 전통시장 살리기에 동참했습니다. 2019 군수와 군민과의 대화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열악한 주거 환경에서 생활하던 희망인의 가족이 새 보금자리에 입주했습니다. 영광군이 일자리 안정자금 설명회를 개최하고 지원 요건 등을 설명했습니다. 영광군이 소외된 이웃을 대상으로 위문 활동을 펼쳤습니다. 전남 아너소사이어티 70호 회원으로 씨앗과 사람들 대표가 가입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광 소식입니다. 영광군이 묘량면 영양리 일원에 1,069억 원을 투자해 214만 75제곱미터 면적의 민관이 공동으로 묘량 농공단지를 조성할 방침입니다. 이를 위해 영광군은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설명회를 열고 구체적인 사업 내용을 설명했습니다. 영광군 관계자는 식료품과 음료 제조업, 비금속 광물 제품 제조업, 기타 기계 및 장비 제조업, 기타 제품 제조업 등의 업종을 유치하기 위해 올해부터 2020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영광군과 전라남도가 전기차 배터리 재생공장 등 5개 기업과 690억 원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른 일자리 창출 규모는 210여 명에 이릅니다. 협약식에는 주식회사 어스텍, 주식회사 유니슨, 주식회사 화인에어텍, 주식회사 그린모빌리티, 주식회사 시큐어 매직파워 등 5개 기업 대표와 전라남도지사 권한대행 이재영 행정부지사, 김준성 영광군수, 강필구 영광군의장, 전남도의회 이장석 부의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김준성 군수는 10월 국내 최초로 대마산단의 국제 스마트 이모빌리티 엑스포를 개최할 계획이라며 엑스포 개최를 통해 영광군이 국내 이모빌리티 산업의 중심 도시로 거듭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영광 대마산단은 이번에 5개 기업과 투자 협약을 해 전체 분양 대상 109만 4,280제곱미터 가운데 64만 1,027제곱미터가 분양, 58.6%의 분양률을 기록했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4대 종교 문화유적지를 보유하고 있는 영광군이 종교 문화유적지 웹툰을 제작해 관광 홍보자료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웹툰 대상은 불갑사, 백제 불교 최초 도래지, 원불교 영산성지, 기독교 순교지, 천주교 순교지 등 4개 종교 문화유적지와 영광군 주요 관광지 등이 다양한 장르로 전개됩니다. 영광군은 웹툰이 완성되면 20, 30대 젊은 층들이 4대 종교 문화유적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며 청소년들에게도 편리하고 재미있는 문화 콘텐츠로 다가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광군이 무허가 축사 적법화를 위해 만든 TF팀이 대책회의를 열고 추진사항을 논의했습니다. 영광군은 정부 정책에 따라 해당 농가들에게 주요 개선 내용, 무허가 축사 적법화 추진 절차, 적법화 추진 사례를 안내하는 등 무허가 축사 적법화에 총력을 다하고 있으며 올 3월 24일까지 이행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3기 영광 여성자치대학이 2월 26일 개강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영광 여성자치대학은 여성의 잠재능력 개발과 사회 참여 기회 확대로 21세기 지식 기반은 물론 지방화 시대에 부응하는 유능한 여성 지도자를 양성하기 위해 2016년에 개설해 올해로 3년째를 맞고 있습니다. 여성자치대학 교육은 2월 26일 개강식을 시작으로부터 5월 9일까지 마무리하게 됩니다. 영광군이 청탁금지법 시행과 자원 감소에 따른 참조기 원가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굴비산업 활로 개척을 위해 참조기 해상 가두리 계약 양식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영광군은 참조기 해상 가두리 양식을 위해 참조기 종자 80여만 마리를 무상으로 공급하고 이 협회는 5, 6개월 동안 키운 참조기 전량을 영광군 수협 위판장에 출하해 영광굴비의 원료인 참조기가 안정적으로 조달될 전망입니다. 영광군은 올해 해상 가두리 양식 면허 취득과 양식장 개발, 축제식 참조기 시범 양식을 실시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참조기 생산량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김준성 군수를 비롯한 공직자들이 고유의 명절 설을 앞두고 매일시장과 터미널시장 등 전통시장에서 명절 선물과 제수용품 등을 구매했습니다. 영광군은 지속적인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 대규모 유통업체 증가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을 찾아 상인들을 격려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영광군 간부 공무원들이 전통시장에서 물품을 구입했습니다. 김준성 군수는 전통시장을 활성화하는 데 전 군민이 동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영광군이 영광읍 등 10개 읍면을 순회하면서 군민들의 생생한 현장 목소리를 듣고 군민과 격의 없는 소통 행정을 펼치기 위해 개최한 2019 군수와 군민과의 대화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지역별 현안 사업과 건의사항으로 115건의 의견이 제시됐는데 영광군은 현지 조사를 통해 군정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특히 건의사항은 무조건 안 된다가 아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는 적극적인 자세로 군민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김준성 군수는 군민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고 군민의 행복지수를 높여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구민과의 대화는 우리 구민들께 다가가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구민 여러분의 고견을 또 군정에 적극 반영해서 건의하신 사항은 현지 답사를 통해서 추진 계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앞으로도 우리 영광 구민과 함께하는 행복한 영광 건설을 위해서 국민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이는 소통과 공감에 열린 행정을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열악한 주거 환경에서 생활하던 통합사례 관리 대상자 희망인의 가족의 새 보금자리를 마련해 입주했습니다. 희망인애는 다문화 가정으로 희망이 아버지는 투병 끝에 사망하고 주거 붕괴 위험 등으로 위기 상황에 놓이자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불갑사, 지역 언론을 비롯한 여러 단체가 모금을 통해 빌라를 매입해 희망인의 가족이 편안하고 안전한 보금자리에 입주하게 됐습니다. 영광군 관계자는 영광군 복지 사각지대를 민관이 발굴, 지원할 수 있는 지역사회의 온정이 계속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채영입니다. 엄마랑 저랑 추운 집에서 겨울을 보내게 되어 슬펐는데 많은 분들 도움으로 따뜻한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엄마랑 따뜻한 집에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겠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공부해서 꼭 훌륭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따뜻한 겨울 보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광군이 관내 업체들을 대상으로 일자리 안정자금 설명회를 개최하고 지원 요건 등을 설명했습니다. 이 설명회는 근로복지공단 관계자를 초청해 일자리 안정자금의 도입 취지와 신청서 작성, 접수 절차 등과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했습니다. 최강훈 투자경제과장은 일자리 안정자금은 사업주들의 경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제도이므로 지원 대상에 해당되는 사업주는 지원받을 수 있도록 주변에도 홍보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영광군이 설 명절을 맞아 온정 있는 명절 분위기 확산을 위해 사회복지 생활시설과 보훈가족, 독거노인 등 소외된 이웃을 대상으로 위문활동을 펼쳤습니다.
영광군 관계자들은 거동이 어려운 어르신들이 생활하는 비룡양로원 등 생활거주 사회복지시설을 돌아보고 격려하며 애로사항도 청취했습니다. 김준성 군수는 경제가 어려울수록 사회복지시설과 불우 이웃을 찾는 손길이 줄어 더욱 소외감을 느낄 수 있다며 어려운 이웃이 설 명절을 따뜻하게 보내도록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전남 아너소사이어티 70호 회원으로 염산면 소재 씨앗과 사람들 박태훈 대표가 가입했습니다. 씨앗과 사람들은 양파, 파 품종 연구개발 전문 종묘회사로 지난해 2월 경남 함안군에서 영광군 염산면으로 이전해 품종의 국산화를 높이는 종자 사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전달된 성금은 영광군 관내 어려운 이웃들의 긴급한 의료비, 생계비 등 복지 사각지대 지원을 위해 전액 사용하게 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